이 아저씨 못 나오게 해, 빨리 나가시라 그래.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소장용 플래너.
정플래너입니다.
여기 어디죠?
이곳은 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준신축빌라 현장입니다.
가장 먼저 설명해드려야 할 게 있을 것 같아요.
아, 그쵸. 이거는 처음부터 끝까지 설명을 해드려야 돼요.
<laughs> 전액대출, 실입주금 없이도 들어갈 수 있는 매매가가 얼마죠?
일단 전액 대출이 가능해요. 네. 네. 이곳의 매매가는 2억 9,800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아, 전액 대출이 가능한 조건이 좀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조건이 일단 4대 보험이 가입이 되어 있는 직장을 한 3개월 이상 다니시던가, 뭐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소득 증빙이 이제 이루어지셔야 되고요. 그 외에도 기대출이 뭐 3건 이상 있으시면 안 된다던가, 신용등급이 6등급 이내에 들어오셔야지 전액 대출이 가능한 점 꼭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전용 면적이나 이런 건 저희가 아직 등기를 못 떼왔죠.
그쵸.
그 외에 여기 장점 몇 가지만 설명해 주세요.
이곳의 이제 장점은 초등학교가 도보 통학이 가능하며 전망이 뻥 뚫려 있습니다.
특히 광역버스가 다니는 버스 정류장도 바로 앞에 있고, 뭐 마트나 이런 생활권도 다 도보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올 리모델링이 들어가 있죠.
그죠? 그리고 아파트 포베이 구조예요.
죽전까지는 차 타고 한 10분? 15분?
네, 15분 정도?
그 정도 나가시면 되는 현장입니다. 자, 그럼 저희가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자, 전실 공간부터 확인해 볼게요. 자, 전실이 아무래도 빌라다 보니 그렇게 넓진 않아요. 우측으로 신발칸이 두 칸이 있는데요. 긴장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좌측편에는 큰 전신 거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이랑 벽면은 모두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 여기 일괄수동 스위치는 안쪽에 따로 있죠.
아니요, 없어요.
그럼 여기는 배전판을 이용해야 되나요?
네네.
그리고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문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오, 전체적인 느낌이 마치 카페스러운 그런 예쁜 디자인으로 리모델링이 되어 있네요. 아무래도 연식이 조금 된 현장이다 보니까 층고는 그렇게 높지 않은 게 살짝 아쉽습니다. 바닥은 모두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소파월 쪽으로는 실크 벽지가, 그리고 아트 월 쪽으로는 이렇게 파벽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깔끔하죠? 그리고 보일러 조절기 설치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시스템 에어컨이 따로 없어서 스탠드형 에어컨 설치를 하셔야 되는데, 스탠드형은 이쪽 공간에다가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창호는 이제 LG 지인 창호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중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는 전망이 굉장히 우수합니다. 사장님, 여기 향이 어떻게 돼요?
네, 이곳의 향은 서북향으로 살짝 아쉽기는 합니다.
네, 그래도 이렇게 전망 예쁘게 딱 비추고 있으니까 향이 아쉬운 점을 조금 달래주는 것 같아요.
여기다가 책 놓고 커피 드시면은 뭐다?
Good. <laughs> 자, 그리고 바로 뒤쪽 주방 공간 보도록 하시죠. 와, 여기 주방이 굉장히 심플합니다. 디자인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여기는 식탁 자리인데 지금 4인용 식탁 놔져 있죠. 요거 한 6인용까지 놓으실 수 있겠어요. 근데 요거 옵션인가요?
네, 이것도 기본 옵션이고요. 추가적으로 식구가 적으신 분들은 여기다가 이렇게 두시고 식탁처럼 사용을 하셔도 좋고요. 이 옆쪽으로도 따로 추가적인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냉장고 자리인데 지금 여기 두 칸이 비어 있는데 여기는 김치냉장고를 포함해서 냉장고와 냉동고가 빌트인이 될 예정입니다. 긴장도 수납장 이렇게 있고요. 굉장히 모던한 느낌이 들어요. 일단 스테인레스로 포인트를 주셨고요. 그 다음에 하부장 쭉 있고 상부는 조명문으로, 그리고 여기는 선반이 설치되어 있네요. 하부 쪽에 전자레인지랑 전기밥솥 자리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정면으로는 싱크볼, 수전, 그리고 여기는 당연히 가스쿠탑 설치될 예정이고요. 위에 후드 매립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여기가 지금 스댕으로 이렇게 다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 스크래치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관리를 조금 잘 하셔야 되겠네요.
하지만 전액 대출이 가능합니다.
<laughs> 맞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 주방 보여드렸고요. 자, 주방 뒤쪽에 있는 다용도실이에요. 자, 다용도실은 이렇게 길게 설계가 되어 있는데 세탁기와 건조기를 위아래로 배치하기는 조금 낮아 보입니다. 따로따로 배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 그다음 환기창이 두 군데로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 방들 하나씩 살펴볼게요. 여기가 안방은 아니에요. 이제 작은 방이라 보시면 되고요. 실크 벽지에 바닥이 강마루로 바뀌었어요. 창호 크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우물천장 파져 있어서 나름대로 층고가 높은 걸 보실 수 있고, 시스템 에어컨은 이 방에도 따로 없습니다. 자, 이제 남은 방들 보기 전에요. 먼저 팬트리 공간이에요. 여기는 원래는 제가 봤을 때 냉장고 자리 있었을 것 같네요.
주방에 부족한 수납 공간을 이곳에다가 팬트리 공간에다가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공용 공간이고요. 욕실이에요. 타일이 예쁜 색감으로 마감이 되어 있죠. 샤워 파티션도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 아쉽지만 환기창은 따로 나와 있지 않네요.
대신에 전액 대출이 가능해요.
환풍기. <laughs> 환풍기가 아니라 전액대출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세면대하고 양변기, 거울 있고요. 수납 가구가 이쪽 벽면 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아, 요거 조금 아쉬운 게 샤워하면서 물이 좀 튀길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좀 관리 잘 하셔야 돼요.
아, 그래도 괜찮아요.
전액 대출이니까.
네. <laughs>
<laughs> 자, 이제 안방입니다.
오, 안방 공간 굉장히 넓어요. 드레스룸이 따로 없는 대신에 한쪽 벽면을 붙박이장을 넣어주셨는데 한 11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꽤 큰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창호는 이렇게 끝까지 내려와 있어서 개방감이 훌륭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마감 자재는 모두 동일해요. 그리고 이곳을 파우더 공간?
네, 파우더룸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은데 여기다 의자 하나 두시면은 화장실이랑 동선이 조금 애매하지 않을까요?
그것도 그렇고 여기 파우더 공간 쓰기에는 콘센트가 안 보여요.
아,
그냥 거울로 보시고요. 나머지 뭐 머리 말리거나 이런 거는 좀 욕실을 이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욕실은 거의 비슷해요. 이렇게 파티션 있고 샤워 수전과 환풍기, 그리고 여기는 환기창도 있네요. 세면대, 양변기, 거울, 수납 공간은 옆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안방 모든 공간을 다 확인했고요. 이제 마지막 중간방입니다. 들어가시죠. 자, 중간방 넓이도 꽤나 넓습니다. 뭐 마감 자재는 모두 동일하고요. 창호가 이쪽에 있고 뭐 이쪽 벽면에다가 붙박이장 따로 시공하셔도 될 것 같아요. 뭐 침대 놓고 책상 놓고 하기에 충분한 넓이를 갖고 있는 방이에요. 자, 오늘은 저희가 용인시에 위치해 있는 신축 빌라는 아니고 이제 매매건 현장 안내를 해드렸어요. 자, 이곳은 전액 대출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현장이었고요. 이곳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점은 언제나 저희에게 유선 문의 주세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